오! 뭐야 이거? 엥? 아니 갑자기 저게 뭐야? 예? 어이구, 갑자기 이런 추격전이. 오늘 해볼 게임은요, Emberfly라고 하는데요. 어느 날 당신은 아무도 없는 학교에서 깨어납니다. 왜 여기 있는지는 전혀 모릅니다. 시간은 밤이고 전등이 꺼져 있어 모든 것이 어둠 속에 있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다행히 손전등이 있습니다. 손전등의 빛에 의존한 채 여기서 빠져나갈 길을 찾아야 합니다. 네, 이게 제가 알기로 국산 신작 게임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또 국산 게임을 사랑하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낯익은 천장인가요? WASD 마우스 회전 돌아보기. 되게 고시텔처럼 생겼다. 집인가 보죠? 상호작용. 아, 근데 집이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 자, 일단 알겠습니다. 나가서 고시텔인 것 같은데 진짜로? 아니면 기숙사거나? 아, 문 닫아야지. 아, 문 닫아야죠. 자, 문 닫고요. 게임이 보니까 딱 알겠어. 전반적으로 좀 어둡네. 여기로 가야 되나봐. 손전등. 아, 손전등. 그래, 이거 없으면 못해. 너무 어두워. 자, 이렇게 가서 점프. 앉기. 이 정도면 앉는 게 아니라 그냥 기어가는 시선 아니야? 뭔가 스토리가 없네요. 시작 부분에는. 끼익. 뭐야? 뭐야? 왜 저렇게 나와, 카톡이? 쓰러지셨고요. 학교. 아, 근데 뭔가 <laughs> 게임이 뭔가 좀 이상하네? 아, 이렇게 숨는 것도 있어? 어디서 나는 소리야? 서울우유? 저런데 넣어두면 다 상하지. 다 열어볼게요. 어디서 메트로놈 같은 소리가 나는데.
일단 열어보겠습니다. 학창시절 때 이게 좀 공감이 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거 다 열어놓고 이렇게 쫙 미는 그런 거 하다 많이 혼났는데 그런 생각이 나네요. 일단 사물함 다 열어봤을 때 아무것도 없었고, 자, TV 나가볼까요? 잠겨있다. 뭐야? 아, 자, 열고. 아, 요거 소리였어? 아, 위에서 물 새는구나. 이거 그냥 방탈출인데? 잠겨있고요. 열쇠를 어디서 얻어야 되나봐. 여긴 없고. 일단은 좀 돌아다녀 봐야 될 것 같아요. 맵이 좀 넓은 것 같아 생각보다. 뛰어들어. 어떻게 뛰어들어? 아, 이렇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프겠다. 자, 들어왔습니다. 일단 키 2학년 1반. 오늘은 방학식이다. 다들 1분이라도 빨리 가고 싶어서 당번들이 열쇠를 얘한테 맡겼다. 아, 오케이. 근데 열쇠를 두고 갔네. 맡겼는데? 다 잠겨있어? <laughs> 진짜 어지럽네? 한 번씩 다 열어볼게요. 이거는 열어도 뭐가 없잖아. 근데 뭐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열어보고 싶네. 자, 여기 화장실. 여기 있는 거 다 안다. 나와라. 잠겨있어. 안에 누구 있나 보다. 아니 거울도 <laughs> 이거 거울 맞아? 자, 일단 이동해볼게요. 여자 화장실 아무도 없으니까 잠깐 실례할게요. 이게 열리는 상호작용은 많은데 얻을 수 있는 게 없네. 변기가 열리는 것도 아니고. 자, 일단 2학년 1반 가볼게요. 그러면 지금 당장 얻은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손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그래서 여기다 둔 거야 이렇게? 여기다. 그쵸? 근데 2학년 1반 키가 왜 저기 있어? 누군가가 들고 가던 저 열쇠, 빨간색의 저 열쇠, 저건 분명 그의 열쇠다. 쟤는 누군데 열쇠를 훔치는 거지? 이쪽으로 들어갔던 것 같은데. 빨간색 열쇠. 오케이, 빨간색. 빨간색을 얻었으니까. 오케이. 자, 열었습니다.
열쇠 다 얻었고. 아니 뭐 몽땅 따야 뭐야. 이거 뭐 문 여는 게임인가요 이거? 다 열어놓겠습니다. 일단 내가 지나갔다는 느낌으로다가 한 번씩 다 열어둘게요. 열어서 들어가 보자 일단. 야, 너 손에 피나. 그렇네. 옷에 안 묻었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안 아파? 어. 빨리 보건실 가자. 내가 데려다 줄게. 나 혼자 가도 돼. 아니야, 같이 가자. 그래야 수업 빠질 수 있잖아. 서로 목적이 있구나. 수업도 빠지고 보건실도 가고. 이게 보니까 뭐가 있는 데는 실루엣 표시가 뜨는 것 같아요. 일단 여기도 열어볼게요. 열어보고 뭐가 없고. 근데 아직까지는 무서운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어? 거울 조각. 아, 다 열어봐야겠네. 이게 실루엣 없어도 아이템이 뜨는구나 이렇게. 자, 다시 백. 열어볼게요. 여긴 없고. 다 확인했네요. 여기는 내가 키를 못 얻었구나. 2학년 교무실. 맞아, 맞아. 학년마다 교무실이 있었던 것 같아. 너무 오래돼서 잊고 있었다 내가. 잠금 해제. 일단 한 번씩 다 열어봅시다. 오케이, 뭐 없고. 자, 2학년 2반. 너 왼팔에 멍은 뭐야? 여기 멍이 있었네. 걔네 때문에 생긴 거야? 그냥 넘어져서 생긴 것 같은데? 내가 도와줄까? 걔네 때문에 생긴 거잖아. 안 그래도 상관없는데. 내가 해결해볼게. 학폭 피해자? 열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없네요. 네, 아무것도 없네요. 근데 이제 확인을 안 할 수가 없게 됐어. 실루엣 없어도 아이템이 뜬다는 걸 알게 돼가지고. 자, 역시 아무것도 없고요. 어? 뭐야, 이거 엎어졌다. 어? 뭐야? 뭔 소리가 났는데? 아, 열렸구나. 오케이. 이제 슬슬 뭔가 나오겠죠, 이러면? 잠겨있어요. 어? 게임 저장 완료. 잠겨있어. 이제 진짜 뭐가 나오려나 봐. 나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자, 여기서는 뭐 건질 만한 게 없네. 다 안 열려서. 자, 오픈. 어디를 먼저 볼까? 야, 양옆에 확인할 게 많구나. 아니, 근데 이렇게 다 잠겨있으면은 이거 뭐 어떡해. 화장실. 자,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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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 화장실은 의미가 없구만. 전혀 의미가 없네. 이쪽은 지금 못 보는 것 같아요. 어차피 내가 여기서 나왔으니까 이쪽을 좀 봐야겠다. 잠겨있어.
한 군데 정도는 열려 있겠죠, 그래도? 잠겨 있어. 슬슬 뭔가 나올 때가 됐는데? 어? 2학년 11반. 요새는 이렇게까지 반이 없죠? 네, 그렇게 알고 있는데 학생이 줄어들어가지고. 자, 11반 도착. 나이스. 어? 문이 닫혔어. 오! 뭐야? 숨어볼게요. 뭔가 들어왔는데? 어? 저 괴물인가 보다. 에이, 아니지? 그냥 경비 아저씨 아니야? 나가도 될까요? 오케이. 안녕, 되게 오랜만이네. 너가 내 체육복 가지고 있다고 해서 받으러 왔어. 아, 그거 여기. 뭔 일 있어? 되게 달라졌네. 아, 응, 잠을 못 자서 좀 피곤하네. 그래, 뭐, 내 생각에 이 게임은 학폭이 주제인 것 같아. 그래, 저 숨는 게 괜히 있는 게 아니었어. 필요한 거였네. 나가도 될까요? 잠깐만. 좀 살짝 봐보고. 오케이. 아니, 그래서 여기서 내가 얻은 게 이제 뭘 할 수 있지? <laughs> 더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뭐가 더 나와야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자, 잠겨있고. 어? 오, 뭐야? 엥? 아니, 갑자기 이렇게 나오면은 어떡합니까? 아, 연출인가 보다, 연출. 연출이다, 연출. 자, 1학년 12반. 어? 일단 숨을게요. 소리 나니까. 딱 봐도 들어오겠네. 그치? 들어왔어. 손에 뭐 들고 있는 거야, 지금? 지금 나가면 안 될 것 같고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네요. 아닌가? 나간 건가? 아니야? 나 움직여도 될까? 열어볼게요. 오! 어어어! 아니, 뭐야. 이 정도면 알고 기다린 거 아니야? 자, 여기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왜 안 가? 알고 있는 것 같다니까 진짜. 언제 갈 건데? 지금? 아니 이따가? 뭐 얼마나 오래 있을 건데? 아니 나도 할 거 있는데 오늘은 빨리 가주면 안 되나? 내일 만나면 안 되나? 아니 우리 아까 재밌게 잘 놀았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놀고 내일 보면 안 되나? 나 이제 좀 혼자 있고 싶은데 언제까지 같이 있을 거야? 좀 가면 안 되나? 언제 가? 아니 기다리는 게 맞아 이거? 도망쳐야 되나? 뛰쳐나가서? 나 도망친다. 간다. 슛! 어이구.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 숨는 거구나. 이거 말곤 진짜 모르겠어. 어이구. 아, 저기서 저러고 있었구나. 이런 미친놈 같으니. 이런 사이코패스 같은 녀석 다 알고 있었구나 너는. 자, 이렇게 슉슉슉. 됐어 이제. 아, 이거였네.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 여기서 나가볼까요? 올라가는 게 뚫렸다. 잠겨있고. 열렸다. 저장 완료. 드디어 진행이 됐습니다. 생각보다 갑툭튀가 있진 않은 것 같아. 좀 정직하네요. 12반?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뭐야 이거. 화살표가 이렇게 돼 있네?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돼 있어? 아, 기숙사인가? 기숙사 같은데? 어. 자, 열쇠? 일단 열쇠 다 챙겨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 진짜 몽땅 따네 이거. 열쇠가 가장 중요한 게임이네. 요! 아니 뭐야. 아니 뭘 그렇게 숨기고 싶길래 열쇠를 이렇게 자물쇠를. 어? 잠깐만 닫아봐. 눈? 눈들이 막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 아, 날 따라오네 시선이. 약간 주변의 어떤 시선에 견디지 못하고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한 그런 느낌일까요?
뭐야? 여기 갔더니 얘랑 뭐 상호작용 안 되는데? 다 잠겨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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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고 잠겨있어요. 오! 뭐야 이거? 엥? 아니 갑자기 저게 뭐야? 예? 어이구, 갑자기 이런 추격전이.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왜 갑자기 장르가 이렇게 되냐? 아이고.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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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오케이. 아니 이게 <laughs> 무슨 전개인가요 이게? 자, 아, 깜짝 놀랐네. 개같은 인생이다. 내가 가장 증오했던 사람한테 고작 재미라는 이유로 죽게 되었다. 나에게 한 번만이라도 더 기회를 준다면, 아니 누구라도 대신 저들을 죽여준다면. 어? 이거 맨 처음에 쓰러진 사람 시점 아니야? 맨 처음 그거 같은데? 칼을 얻었다. 따라가 볼게요. 자, 이제 피로 길을 이렇게 또 만들어줬네. 게임 저장 완료. 잠겨있고. 자, 일단 주변 한번 쓱 봐볼게요. 잠겨있고. 집. 가정집 같죠 느낌이? 3, 7. 뭐야? 3, 7? 일단 3, 7. 3, 7, 4. 3, 7, 4, 6. 3, 7, 4, 6. 2, 3. 어디에 쓰는 숫자일까요? 자, 일단 3, 7, 4, 6, 2, 3. 거울 조각. 아. 여기도 있네? 1, 2. 2, 3, 7. 아, 나이스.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자, 가방을 얻었고요. 어? 뭔 소리야, 방금? 문을 따고 들어오셨구나. 야, 이번엔 또 어디에 숨어 있어야 되냐? 너 일로와. Come on.
아, 느려지네 쟤도. 아, 어떻게든 해야 돼 이거를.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이게 맞나봐. 그러네. 제가 집 들어올 때만 좀 빨리 오고 집에서 나올 때 느려지네. 이게 맞았네, 도망치는 게. 마냥 숨어있고 막 그런 거는 또 아닌가 봐. 자, 1층 도착스. 오, 뭐야? 잠깐만요. <laughs> 오! 이건 또 뭐야? 아니, 별게 다 따라오네? 자, 통제구역. 상호작용. 손전등 깨졌나봐. 아, 됐다. 자, 지하실에 증거가 있어. 지하실에 되게 깜짝깜짝 놀라게 하네. 통제구역. 자, 들어가 볼게요. 아니, 뭐 문이 많아? 어디까지 가야 돼? 계속 가볼게요. 아니, 이렇게 깊숙한 곳에다가 숨겨놨다고? 슬슬 나올 때 됐다. 이제 나올 때 됐다. 그만할 때 됐다. 오! 뭐야, 깜짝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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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이구. 잠겨있어? 어이구. 아, 잠겨있어. <laughs> 아, 놀래라. 아니, 망치를 주우니까 이게 또 벽을 부숴버리네. 자, 얘를 줍고. 어휴, 저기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어휴, 바로 뒤에 있네. 사라졌다. 오케이. 부수고. 자, 이상한 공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일단 올라가 볼게요. 어디로 가야 될까? 이게 방탈출 게임 맞아, 이거. 진짜 방탈출이야, 이거는. 공포 게임이긴 한데 방탈출에 좀 더 가깝지 않나. 게임 저장 완료. 다시 저기로 가? 알았어. 자, 문을 열고 다시 열고. 어이구! 수많은 눈들이 저를 응시하고 있네요. 눈이 안 쳐다보일 때만 움직여라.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브금이 켜지고 꺼지고가 그러네. 큰일 났네. 천천히 가볼게요. 이미 눈이 동공이 많이 커졌어 지금. 저게 다 커지면 죽는 것 같아. 어? 오케이. 두 칸씩 갈게요. 두 칸씩. 욕심 안 내고. 어어? 이러지 마라. Stop, stop, stop.
자, 한 칸씩 욕심 안 낼게요. 됐어. 뭐야 이거. 기름통. 자, 칼을 버리고 가방도 버리고, 어떤 편지들. 이게 뭐 저주받은 물건 그런 느낌인가 본데 그러면? 자, 문으로 들어갔습니다. 지하실로 가. 알았어. 지하실로 갈게. 여기 열어서 지하실. 어? 여기서 가는 거 아니야, 지하실? 지하실로 쭉쭉 가볼게요. 또 나올 것 같은데. 어? 뭐야? 지하로 간 거 아니었어, 나? 어? 지하실로 가. 아닌가? 이렇게 해서 가는 게 아닌가? 지하실로 가. 여기로 나갈 수 있나? 맵이 반복되네? 지하실로 가라는데 안 열리는 건 디폴트야 이제. 지하실로 가. 어떻게 가요? 알려줘. 지하실 그거 어떻게 가는 건데? 알려줘. 그렇게 말로만 하지 말고. 어? 새로운 맵인 것 같은데? 여기로 가볼까? 그러네, 그러네. 찾았다. 이게 지하실 가는 건가 보다. 그쵸? 지하실로 가. 오케이. 일단 계속 해볼게. 또다시 사다리가. 어이구. 아니, 이거는 좀 아예 내쫓아버렸네? 지하실 오지 말라고 하는 것 같다. 어? 어쩌면 여기가 지하실일지도? 그래 보이네. 직진해볼게요. 풍선! 풍선이 뭐가 많이 있네? 다 무슨 의미가 있겠죠? 오, 뭐야 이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오른쪽으로 가. 고마워. 10시, 한 48분? 어? 10시 48분? 나 지금 10시 48분인데? 내 실시간 시간을 여기에 게임 속에다가 이렇게 담아둔 건가? 신기하네. 자, 일단은 끝까지 왔습니다.
상호작용. 내 친구를 죽인, 그리고 나를 죽인 가해자들은 땡땡땡땡땡땡 그리고 너야. 어? 아, 이게 주인공도, 그러니까 플레이어도 가해자였나 보네? 그래서 여기 갇힌 거구나. 그런 거라면 이해가 가네요, 스토리가. 음, 나쁜 놈이었네. 괜히 탈출 도와줬네? 어이구, 어이구. 열어. 자, 다시 집으로 왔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어? 시체가 일단, 하나는 사라졌고요. 일단 저기 시체 하나 있었고 여기도 하나 있었는데, 하나 있는데. 셋, 넷, 아이고, 다섯, 여섯, 아이고, 많이도 죽였네. 설마 여기도? 여기까지는 없네요. 되게 찝찝하네, 내용이. 자, 노트북. 1년 전 사건에 대해 제보합니다. 1년 전 땡땡 중학교에서 한 학생이 살해자했습니다. 하지만 명확한 증거가 없다는 이유로 가해자들은 벌을 받지 않은 채 사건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같은 학교에 한 학생이 죽었습니다. 누군가가 장난으로 던진 벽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이번에는 벽돌을 던진 가해자 한 명이 처벌을 받았습니다. 이 한 명을 위해 1년을 기다렸습니다. 모두를 한꺼번에 제거하기 위해서. 제가 첨부한 자료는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일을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실물 또한 제가 우편으로 방송사에 보냈습니다. 억울하게 사망한 그에게 애도를, 모든 죄인을 처단한 저에게 박수를, 그리고 천리를 어기는 제 계획을 존중해주신 신께 마지막 기도를. 아, 복수를 했구나. 전송. 오케이. 아, 이렇게 끝나는 거야, 게임이? 자, 오늘 국산 게임인 emberfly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막 그렇게 어렵진 않았고 당황스러운 장면들이 좀 있긴 했는데 짜임새 괜찮았고 플레이 타임 적당했던 것 같고 좀 재밌게 잘 해본 것 같습니다. 이런 국산 게임들이 좀 자주 나왔으면 좋겠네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